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백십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 신축년 기해월 경진일이 되겠고요. 일진 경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어, 일간은 경금일간이 되겠고, 경금일간이 태어난 월령 해월의 경금이 되겠습니다. 자, 해월의 경금이 태어나게 되면 어떻게 사주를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일간입니다. 일간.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 여덟 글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글자가 되는데, 제가 어, 일진사주 명리학을 강의를 하면서 제일 먼저 일간을 설명하는 것, 뭐 열흘씩 돌아가게 되면 경금 뭐 열흘 있다 또 제가 설명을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일간이라고 하는 것, 다른 말로 일주라고도 이렇게 표현하죠. 일주, 일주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인공과 같아요. 주인공. 그리고 나라고 하죠. 나, 나라고 해서 나 아자를 써서 아, 나를 뜻하는 것인데, 이 나라고 하는 것을 가장 잘 알아야지만 어, 이 사주를 배합하는데 어, 어떤 것이 좋고 어떤 것이 나쁘다라고 하는 것을 어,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주를 본다라고 하는 것, 추길피흉하기 위해서, 추길피흉하기 위해서 사주를 본다라고 하죠. 길한 것은 추구하고 흉한 것은 피해가자라고 하는 차원에서 어, 사주를 보게 되는데, 여러분들 가장 좋은 건 뭐예요? 부귀는 얻는 것을 바라고, 그 다음에 흉한 것, 뭐 삼재팔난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은 피해가는 것을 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단 일간이 약해져서, 약해지거나 일간을 공격하는 글자들이 많아지게 되면 흉함이, 흉함이 깊어지기 때문에 그 흉한 것은 피해야 되는 것이고요. 길한 것, 길, 어, 길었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부귀를 얻고 사람이 어, 수명이 오래 오래 살, 살면서 부귀를 누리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죠. 여기서 부귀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은 대체적으로 재성을 언급할 수도 있겠고, 재성이 재물이면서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재물이면서 재능도 해당이 되고, 뭐 여자 남자한테는 처에 해당이 돼서 재성이 많으면 부를 얻는 것이고, 그 다음에 관성이 많으면 귀를 얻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 물론 물론 큰 재물을 얻는 사람들, 제 일간이 왕하고 재성이 왕해서 신왕 재왕한 사자, 사주가 된다라고 하면 어, 부를 얻을 수 있고요. 또 일간이 왕하고 관성도 용도가 있다라고는 귀를 얻을 수, 이건 기본적인 것이지만은 중요한 것, 일간이 일간 경금이라고 하는 것 내지는 다른 일간이 일단 귀, 귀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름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름, 그 다음에 이, 이 일간이 이름을 얻기 위해서는 쓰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간으로서의 쓰임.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경금으로서의 쓰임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고, 내일은 신금 일간이니까 신금으로서의 용도 쓰임이 나타나야지만 이때는 귀를 얻는 겁니다. 물론 관성이 있어서 귀를 얻을 수도 있지만은 관성이 아니더라도 일간의 용도, 일간의 쓰임이 나타나게 되면, 나타나게 되면 용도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일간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갑목 같은 경우에는 어, 관성 중에서도 경금을 얻어야, 얻어서 갑목이 벽갑 인정돼야지만 어, 귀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하지만 예를 들어서 다른 것 같은 경우는 있어요. 기토 같은 경우는 관성보다는 뭐 식상이라고 하는 금수, 이렇게 일간만 왕하다라고 하면 관성이 없다 하더라도 귀를 얻을 수 있고요. 을목 같은 경우에도 경금, 신금이 있어서 을목을 갖다 극하는 것을 관성이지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을목 같은 경우에도 관성이 필요한 경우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을목도 수하고 화만 적절하게 배합이 된다라고 하면 을목 같은 경우도 관성 없이도 귀를 얻을 수 있고요. 또 어, 부라고 하는 것은 조후만 잘 돼도, 큰 재물은 아니더라도 조후만 잘 이루어져도 다 자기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그랬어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뭐 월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 정도의 수준을 말하지, 에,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부, 부를 얻을 땐 재성이 있어야 되고 귀를 얻을 때는 관성이 있어야 된다. 이거는 그럴 수도 있지만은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어, 관성이 없어도 일간의 쓰임이 나타나게 되면 귀를 얻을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어, 재성이 없다 하더라도 조후만 잘 이루어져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일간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일간을 제대로 파악해야지만 사주를 어, 배합할 때 가장 어, 핵심적인 어떤 키워드를 우리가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간이라고 하는 것 그만큼 중요한 것이다. 오늘 일간 경이라고 하는 글자, 이 경이라고 하는 글자 천간 열 개 중에서 일곱 번째 천간이 되는 것이 바로 경이고요. 이걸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경이라고 하는 글자, 금의 기운, 금이라고 하는 것은 쇠 이렇게 뜻하죠. 그래서 경이라고 하는 글자는 쇠의 기운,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경금 이렇게 부르고요. 또 금에는 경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금이라고 하는 개념도 있지, 있는데 하나의 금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금이라고 하는 것을 이 오행상 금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양금이라고 하는 것과 또 뭘로 음금이라고 하는 것으로 다시 세분화해서 구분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금이냐 음금이냐 이렇게 다시 오행인 금을 음양으로 구분하게 되는데, 여기 쇠라고 하는 것은 어, 경금도 쇠의 기운이고요. 그 다음에 신금도 쇠의 기운이 되는데, 경금은 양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양금인 것이고, 그 다음에 신금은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음금이다. 남자와 여자의 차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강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중성이죠. 중성적인 개념인데, 여기서 양남과 그 다음에 음여로 이렇게 나눠놓게 되죠. 음여. 그래서 어, 양, 남, 남자는 양금과 같고 여자는 <clears throat> 음과 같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죠. 남자인 양은 어떻게 돼요? 강하고 거칠고 이런 개념이라고 하면 음, 음에 해당되는 여자는 부드럽고 이러한 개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금의 기운, 같은 새, 쇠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양금의 성질이 다르고요, 음금의 성질이 다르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음양을 이렇게 구분해 놨습니다. 양금인 경금은 쇠 중에서도, 쇠의 개념 중에서도 그야말로 완철금이라고 표현해서 거칠고 투박하고 강하고 이러한 날카로운 그런 진짜 강철 같은 개념, 아니면 원철 같은 개념. 원철이라고 하는 것은 땅에서 금방 캐낸 원석 같은 그런의 그런 개념의 철을 말하는 것이고, 굉장히 단단하고 견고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반면 신금 같은 경우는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의 성질은 뭐예요? 같은 쇠, 같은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부드럽고 유연하고 경금 자체가 약간 녹이 슬어 있고 투박하고 이렇다라고 하면 신금은 약간 아름다운 광채도 나고 부드럽고 온기가 있는 그런 금을 어, 말합니다. 그래서 같은 쇠라고 하더라도 얘는 금은 보석 같은 것을 어, 말할 수가 있겠죠. 도자기 같은 것도 해당이 될 수 있겠고, 또 달리 표현하게 되면 양금인 경금 같은 경우는 원철이라고 말씀드렸죠. 땅에서 금방 캐낸 그냥 어, 그야말로 원시적인 그런 쇠 덩어리라고 하면 이 쇠 덩어리를 어, 가공해서 기물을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신금이다라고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금 같은 경우는 단련함이 필요하죠. 단련. 단련을 할 때는 뜨거운 불에다가 시뻘겋게 불려가지고 망치로 두들기고 정으로 쪼아가지고 어 여러가지 물건들을 만들 수가 있, 습니다. 칼을 만들 수도 있고 절에 있는 범정 큰 어, 종 같은 것도 또 만들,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단련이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 단련, 경금을 단련하는 것은 화, 관성인 화, 그러니까 관성이 들어가니까 어, 화를 얻게 되면은 뭘 얻는다? 그렇죠. 명예를 얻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정, 경금이 어, 명예를 얻기 위해서는 화 중에서도 양화인 병화가 있고 음화인 정화가 있는데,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정화를 봐야지만 된다. 물론 그래서 이제 뭐 정관이 좋고 뭐 편관은 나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어, 갑목이라든가 무토라든가 임수라든가 그다음에 병화 같은 경우에는 칠살을 좋아하고, 경금은 특성상 어, 칠살인 병화가 아니라 어, 정화를 좋아한다. 단 정화 자체가 약한 등축지와 같기 때문에 갑목으로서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경금은 그래서 정화 갑목으로서 기본적인 배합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임수, 임수와 갑목을 치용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만 경금으로서의 용도가 확실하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정화 갑목으로서의 배합하는 것이 일 순위라고 하면 차선책, 후, 어, 후속책으로 어, 임수 갑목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극히 드문 얘기고요. 정화 갑목을 쓰는 것은 쓰는 것이 경금으로서 가장 좋은 그런 용신취용법이 된다. 그래서 정화는 정관 정화와 그 다음에 편재 갑목을 쓰는 것이 좋고요. 신금 같은 경우는 임수로서 내일 공부하겠지만 임수로서 도세주옥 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거는 내일 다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의 특성은 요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그 다음에 월령을 보고 사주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금일간이 태어난 월령 해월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게 되면, 해월이라고 하는 것은 입동이 있었죠. 입동, 어, 입동이 되었지만 술월에서 어, 해월로 넘어오게 되고요. 입동과 어, 소설이 있다. 이제 소설도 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조금 있게 되면 이제 대설이 되면서 해월에서 자월로 넘어오게 되죠. 계절은 겨울이라고 부-, 부르고요. 엄동설한으로 이렇게 아주 어떤 말이 뭐죠? 겨울이라고 쓰고 엄동설한이라고 읽는다. 쉽게 말하면 혹한기죠. 겁나게 억수로 추운 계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추운 것을 어디에 비유한다? 남극 대륙에, 남극 대륙에 비유를 할 정도로 어, 굉장히 추운 어, 지역이다. 추운 기후, 기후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자축월이라고 하는 계절 전체는 전체가 겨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해월은 초겨울, 자월은 수기가 가장 왕한 어, 계절이면서 중동이라고 표현하고, 축월은 모동이라고 해서 늦 겨울 이렇게 표현하게 되죠. 수가 왕한 수왕절이죠. 특히 해월과 해월과 자월이라고 하는 요 때는 수가 임관지, 자 해월은 수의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자월은 수의 제왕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해자월이 가장 수가 왕한 계절이 됩니다. 축월 같은 경우에도 어, 수가 있게 되면 수가 왕하지만은 축월은 기본적으로 축월만 놓고 봤을 때는 토왕절로 이렇게 보는 것이 더 타당성이 있겠죠. 자, 해월, 자월, 수가 왕하고요. 겨울입니다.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물이 많아질 수도, 물이 많아지는 걸로 볼 수도 있지만, 물이 많아지면 물을, 물이 많아질수록 해자축월에는 뭐예요? 기온이 하강한다. 기온이 하강하면 땅도 얼고요, 물도 얼고요, 나무도 얼고요, 금도 차가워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해자축월에는 무조건 조후, 차가운 것을 얼어붙은 어, 만물을 갖다가 따뜻하게 해동하지 않는, 않으면 생기생의가 없다. 살고자 하는 뜻, 살고자 하는 어떤 의욕 자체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추운 겨울에 온기가 없으면 어, 겨울잠 자는 동물, 어, 곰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땅속에 기어 들어가서 다, 어, 겨울잠을 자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겨울잠을 다 자지 않는 뭐 북극 여우라든가 이런 겨, 여우들은 그 혹독한 겨울에 엄청난 고생을 하면서 살게 되겠죠. 그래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온기가 없다라고는 만물이 얼어, 얼어서 어, 생동감, 생기, 생의가 없어진다. 반드시 화로서 조후하는 것이 필요한데, 조후의 용도, 조후의 쓰임으로서 화를 쓸 때는 양화인 병화를 얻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역시나 해월에, 해월에 경금이 태어나게 되면 병화가 없다. 그러면 이 사주는 어떤 사주? 매우 좋지 못한 사주.
땡땡땡땡 얼어서 모두가 어, 한파에 웅크리고 있는 그런 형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경금이라고 하는 거 금방 말씀드렸지만은 어, 아무리 어, 작은 경금이든 큰 경금이든 경금은 화로서 단련을 해야지만 경금으로서의 용도가 있겠죠. 경금이 크면 큰 범종을 만들 수 있을 것이고요. 경금이 작으면 작은 바늘이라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경금의 용도 쓰임이라고 하는 것은 정화를 보았느냐 안 보았느냐 여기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경금의 왕약을 떠나서 화를, 특히나 정화를 보는 것은 필요합니다. 해월의 경금, 병화로서는 조화해야 되는 거고요. 정화로서는 경금을 단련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어, 선생님, 경금 입장에서 편관, 경금 입장에서 정관, 그러면 이거는 관살혼잡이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경금이 해자 축월에 태어나서 관살혼잡되는 것은 오히려 흉이 아니라 오히려 관살혼잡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관살혼잡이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요. 오히려 관살혼잡이 되는 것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금이 해자 축월에 태어나서 관살혼잡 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병화일간이 병화일간이 어, 어, 어떤 때 사, 오월 같은 데 태어났을 때 임수를 보는 것은 병화를 수보양광하는 것으로서 임수를 쓰고, 계수는 사, 오월에 어, 뭐에 뜨거운 기운을 갖다가 시원하게 조후하는 용도로 이렇게 쓰게 되죠. 그래서 병화일간도 사, 오월에 임수 계수를 써서 관살혼잡이 되, 되더라도 나쁜 것이 아니라 이건 어떻다? 좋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경금이 정화를 얻으면 귀를 얻을 것이고요. 경금이 병화를 얻게 되면 큰 재물은 아니더라도 먹고 사는 정도, 조후만 되더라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그랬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막 일목 같은 것이 하나 딱 있어주게 되면 경금 입장에서 재성이 되죠. 이 재성 하나가 있음으로 인해서 정관도 살고요, 편관도 살아서 조후도 하죠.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 하면 굉장히 사주 짜임이 좋은 짜임이 되는데, 한 가지 여기서도 아쉬운 점이 뭐냐면 해월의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해월은 수왕절이죠. 수왕절임에 반해서 해월은 금은 금보의 포태법으로 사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경금이 뿌리가 없다. 그래서 지지로 신금이라든가 아니면 지지로 유금 같은 데 뿌리를 두는 것이 필요한데, 어 이거 굉장히 뿌리 두기가 좀 어렵죠. 병신 이렇게 되면은 가장 적합한 어, 사주 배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또 완벽 이렇게 짜여지기가 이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것 완벽한 사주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이렇게 되게 되면 뭐 아무리 수가 왕하다 하더라도 신금의 경금이 뿌리를 뒀고요. 병화도 여기에 뿌리를 둘 수 있죠. 만약에 여기 바뀌어도 바뀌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목이 병인에 이렇게 경신 이렇게 되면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그런 그 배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것은 사주라고 하는 것은 잘 봐서 짜임이 어떻게 돼야 되는데 돼야 되느냐를 이렇게 보게 되는데, 또 연에서 이렇게 병인이 올 수도 있지만 또 연에서 또 잘 다른 것이 오게 되면 나머지 필요한 글자들 이 삼 주 나머지에서 배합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게 배합이 잘 원활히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어, 많이 있죠. 그런, 그런 사주들이 원래 좀 더 많습니다. 잘 짜여진 사주보다는 잘 짜여지지 않은 그런 사주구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어, 중요한 거 정리를 하게 되면 해월의 경금 일간이 약합니다. 그래서 일간이 지지로 신금, 유금 내지는 하다못해 기토, 축토 등의 뿌리를 내리는 것도 별도로 일간이 왕해질수록 큰 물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고요. 다시 한번 정화로서는 경금을 단련하고 병화로서는 조후한다. 해월 차가운 기후를 따뜻하게 조후한다라고 하는 개념. 단 해월의 화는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인사오 등의 어, 인목이라든가 사화라든가 워 등의 뿌리를 두어야지만 병정화가 힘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경금일간이 해월에 이렇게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보게 되면 격국, 사주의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에 따, 있느냐를 보는 것이 격과 국을 본다라고 하는 것이고, 격국을 알려면은 용신이 무엇이냐를 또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격국 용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 명리학을 보는 관점 중에서 매우 필요한 관점이고, 어떤 분들 격국과 용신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매우 필요한 덕목, 어, 사주를 보는 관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오늘 경금이라고 하는 것 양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양에 해당되는 금. 그 다음에 해수라고 하는 것은 양수가 되겠죠. 월지에서 수를 받습니다. 원래 해라고 하는 글자 자체는 음에 해당이 되지만은 본기가 임수라고 하는 양수를 어, 머금고 있기 때문에, 품고 있기 때문에 양수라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일간도 양이고요, 월지도 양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양대 양. 그리고 수라고 하는 것은 금이 생하는 어, 금생수하는 관계가 있죠. 일간이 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라고 하는 것은 식상이 되는데, 식상은 어, 식신하고 식신과 상관을 식상이라고 이렇게 부르지만 어, 부르는데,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양대양, 음대음이 식상, 어, 식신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일 어, 신금 같은 경우는 음대양 또는 어, 양대음이 되는 경우에는 이거를 상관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격국은 식신격이 되는 것이고, 어, 월령 자체가 수가 왕하고 일간이 약하니까 설기태과한 사주가 된다. 만약에 해중에 있는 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투출하게 되면은 어, 이거는 이제 갑목을 가지고 격을 잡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식신격이 아니라 편재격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수가 어, 목을 생하니까 이제 생재, 생재하는 그런 국세로 볼 수 있지만, 일간이 약하면 역시나 설기태과가 되, 돼서 저 식재를 감당할 수가 없겠고요. 반드시 일간 자체가 뿌리가 있어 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지로 경금 입장에선 신유금 같은 것이 있어서 뿌리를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고, 또 겨울이 있기 때문에 병정화로서 조후하고 병화로서 조후하고 정, 어, 정화로서 경금을 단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병화, 정화, 그 다음에 지지로 인사오 또는 그 다음에 경금이 뿌리를 얻어야 되, 되죠. 그래서 좀 약간 복잡한 그러한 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오늘 명식 같은 경우에 일지 진토 경진 일주가 되겠고요. 진토라고 하는 것은 진토라고 하는 것은 어, 습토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습토가 금을 생할 수 있고 건토는 금을 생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연지에도 축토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여러분 명심하셔야 될 것이, 자, 축토도 습토고요, 진토도 습토인데 겨울에 겨울에 어, 기온이 떨어지게 되면 습토가 뭐가 되죠? 동토가 되죠. 동토. 땅에 얼면 아무리 제 아무리 습토라고 하더라도 금을 생할 수가 없습니다. 천간에 월간에 기토가 이렇게 투출되더라도 얘도 얼게 되면 금을 생할 수가 없죠. 반드시 화가 있어서 해동해 주어야지만 금을 생할 수가 있는 것이고, 연간에 신금이 있다 하더라도 신금은 어, 수를 생해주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겁재가 하는 역할은 다시 나를 어, 수를 생해서 춥게 만들고 땅을 다시 얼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죠. 역시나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토가 있어서 경금 자체가 뭐 다시 신유금의 뿌리를 두는 것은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있, 있어도 나쁘진 않지만 중요한 것은 화를 얻어서 조후하고 조후하고 경금을 단련하는 어, 것이 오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당연히 생시에서는 화를 얻는 것이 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게 되면은 제일 중요한 건 화를 얻는 것이 중요하죠. 화를 얻을 수 있는 것 병자 정축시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인중병화를 우리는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신사 임오시 화를 얻었고, 얻, 얻고 있고요. 계미시 같은 경우도 미, 화는 있지만은 미중정화는 저는 그렇게 썩 좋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병술정해시도 다 일단은 화를 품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고 있겠고, 기묘시, 경진시, 그 다음에 어, 갑신을유시, 갑신을유시는 경금 자체가 신유의 뿌리를 둘 수 있지만 역시나 화가 없기 때문에 이거 지금 제가 체크한 하지 않은 생시들은 무조건 어디로 가야 된다? 화운을 만나서 일단 조후하는 것이 급선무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자, 그럼 이렇게 병자시를 먼저 한번 보게 되면 병자시가 되면 일지에 있는 진토하고 시지에 있는 자수하고 자진합수가 되죠. 원칙적으로 신자진 어, 국을 형성하게 되게 되면은 어, 이거 어, 신자진 수국인데 자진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진합수가 준삼합이 형성되고요. 또 한 가지 해월에 자수하고 축토를 보게 되면 또 뭐가 해당이 되냐면 해자축 방합도 형성됐다. 쉽게 말하면 이건 그러면 물어보는 분들이 뭘 물어보냐면 자진합수로 봐야 됩니까? 해자축 방합으로 봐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일단은 자진합수가 됐던 해자축 방합이 됐던 지지로 뭐가 됐다? 수가 왕해져 있다. 수가 너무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고, 그래도 다행인 것은 임계수가 천간으로 투출되지 않은 것은 다행이지만은 어, 수가 많아질수록 뭐라 했습니까? 해자축 아래 물이 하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 수가 하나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물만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기온이 크게 하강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정도면 영하 한 사십 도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 땡땡땡땡 얼어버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병화가 조후 따뜻하게 하지만은 지지로 병화가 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병화를 얻은 것은 나쁘지 않지만 병화가 뿌리가 없는 것이 안 좋은 것이고요. 반드시 어, 목화운으로 와서 저 화가 살아나야 되는 것. 정축시도 마찬가지죠. 정축. 병자시는 그래도 태양화이고요. 정화는 그래도 뭐 등축지화라고 보는데, 정화로는 경금을 단련할 수 있지만 정화로서 조후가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병화에 비해서는 굉장히 떨어지게 되고, 역시나 정화 자체도 지지를 뿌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조후도 경금을 단련하는 힘도 매우 어떻다? 부족하다가 정답이 되겠고, 역시나 운은 목화 운으로 가야 된다. 무인시 이렇게 되게 되면 인중에 있는 병화를 쓸 수가 있, 습니다. 단 토가 많아져 있기 때문에 요거는 토가 너무 많게 되면은 경금 자체가 해월에 약한 경금이 축, 진의 뿌리를 둔 무토, 기토가 투출하게 되면 토후 매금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좀 안타까운 그런 점이죠. 인중갑목으로서 토를 제거할 수는 있다 하더라도 역시나 인중병화, 인중갑목을 보는 것은 좋지만 무토 투출한 것이 제가 봤을 땐 썩 좋지 않고요. 신사시 가게 되면 사중병화로서 조후할 수 있지만 병화가 투출되지 않은 것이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화를 얻은 것과 화를 얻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있다. 신금 투출되어 있는데 역시나 신금은 어, 사의, 사, 수를, 수를 생해주는 역할이 되겠고요. 사는 여러분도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될 게, 이 경금이 진축에만 생을 받는 것 같지만은 사중 경금에 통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메리트가 될 수 있고, 있겠고요. 임오시 같은 경우에는 오, 정관인 오화를 받죠. 조후의 공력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일단 불씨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나쁘지 않지만 해중에 있는 임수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물이 범람한 것과 같고, 그 다음에 약한 경금의 기운을 임수, 수가 많아지게 되면 설계하게 되자 제하물이 기토가 정, 어, 정인인 기토가 수를 제하려고 하더라도 이거는 오히려 사수동류라고 하죠. 기토가 물에 의해서 어, 쓸려 내려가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임오시는 오화는 나쁘지 않겠지만은 임수가 투출되면 결코 좋지 못합니다. 병술시 같은 경우에는 병술, 술의 뿌리를 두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지만 이거는 일지로 진술 상충되는 것이 이 또한 어, 좋다고 볼 수는 어렵다. 그래서 딱히 이 생시다라고 이렇게 볼만한 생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신사시 정도 그냥 이거는 이제 뭐 화, 정화를 보지 못한 것이고요. 임오시는 정, 정, 정화, 오중 정화를 받지만 임수투출한 것이 나쁜 것, 정축 정에는 정화가 지지에 뿌리가 없는 것이 썩 좋지 못합니다. 그죠? 갑신시 같은 경우는 갑목에 화는 없죠. 갑신시. 어, 이게 만약에 저번같이 예를 들면 갑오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이게 정화를 얻고 갑목이 화를 생해주는 역할, 경금이 뿌리를 얻는 역할, 이렇게 되면은 나쁘지 않지만 이게 진, 일지로 오화가 있느냐 일지로 진토가 있느냐에 따라서 국사가 확 달라져. 이렇게 되면 화 자체가 없는 것이 됐잖아요. 그죠? 갑목이 있다 하더라도 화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조후가 절대 되지 않죠. 화운으로 가야 되는데 화운을 가려면 굉장히 먼 거리를 가야 되죠. 그죠? 그래서 어, 이게 만약에 오였다라고 하면 참 좋았을 것인데 오는 지나갔잖아요, 저번에. 어, 그래서 경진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신사시 정도 내지는 대운에서 병자, 병자시가 돼서 운이라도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 좋을 것인데, 여명으로 태어났을 때는 스물세 살 이후가 목화운이 될 것이고, 뭐 남자로 태어났을 때는 뭐 빨라도 서른일곱 이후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금수가 왕한 대운에는 조금은 어, 난관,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